한국 여자바둑리그 일 라운드 사 경기, 아, 포항 포스코 퓨처엠의 주장 김혜민 구단과 여수 세계섬 박람회의 막내죠. 사지명 이나경 초단이 만났습니다. 사실 사지명이기 때문에 보통 일 경기에는 출전을 잘 못해요. 그런데 이제 주장 김은지 오단이 중국 여자갑조리그에 출전을 하는 바람에 공백이 생겨서 대타 출전을 했거든요. 근데 대타 출전을 했는데 아주 대선배 김혜민 구단과 만났습니다. 아, 나이가 무려 스물두 살 차이예요. 이나경 초단은 지금 우리나라 여자 모든 프로기사들 중에서 막내입니다. 이천팔 년생이고요. 김혜민 구단은 팔십육 년생이거든요. 이제, 이제 농담 삼아 그런 얘기해죠. 아, 내가 조금만 일찍 결혼했어도, 뭐 첫사랑만 성공했어도 너 같은 딸이 있어. 이런 말을 할 수 있을 정도의 나이 차이입니다. 자, 과연, 아, 스물두 살 차이의 두 기사 어떤 바둑을 뒀는지 같이 보시겠습니다. 랭킹도 여자 기사 랭킹으로만 따져도 김혜민 구단은 칠 위, 이나경 초단은 이십팔 위인가 그렇습니다. 다만 이건 있죠. 김혜민 초단은 작년에 둘째 출산하느라고 여자가 바둑리그를 일 년 쉬었어요. 이나경 초단은 요번이 데뷔전입니다. 아, 근데 데뷔전인데 최근에 굉장히 바둑을 많이 두고 성적이 되면 좋아지면서 유월 한 달 동안 성적이 괜찮아서 무려 유월 달 랭킹과 아, 칠월 달 랭킹에서도 점수가 마-, 랭킹도 많이 올랐고 점수도 무려 백삼십 점이나 올랐습니다. 아마 가장 점수가 많이 오른 기사가 아닐까. 그래서 지금 김은지 오단은 이미 랭킹, 여자 랭킹 이 위니까 신예 기사로 어쩌고저쩌고 이런 말 하기는 좀 안 맞잖아요. 그래서 나이는 한 살 차이지만 지금 신예 기사로 가장 주목받는 여자 기사가 바로 이나경 초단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요거 건너 붙였는데요. 요건 여기를 뚫어서 이렇게 두고 여기서 이걸 잡던지 여기서 이걸 잡던지 하는 정석을 선택하는 게 좋습니다. 요거 하나 뚫어 놓는 게. 그래서 여기를 둘 때 이렇게 두는 것도 있고요. 그냥 잡는 것도 있는데 어느 쪽으로 두던 요렇게 두는 요런 모양이 나요. 요, 요쪽을 두는 게. 아니면 이게 이 모양이 싫으면 여기서 이거를 안 잡고 이렇게 잡는 것도 가능합니다. 근데 실전은 이렇게 둬서 뚫리고 여기서도 이 좌변 이쪽이든 아니면 한 칸 아래든 이쪽이 더 큰데 이 하변을 둬서 이 자리를 차지해서는 흑이 약간 불만입니다.
약간이에요. 뭐 둘 수는 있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좌상귀 두고요. 요거는 크다 그러죠. 요때 그냥 양걸침에서 이쪽이 보면 백돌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흑을 몰아치는 게 좋다 그랬는데 뭐 이 자리도 대세점이니까 뭐 그럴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요 자리 하나 띄워놓고, 이것도 사실은 이제 왼쪽을 어깨 짚어 삭감하라고 하는데 안 했고 삼, 삼에 들어갔잖아요. 요런 모양 우리 많이 보죠. 근데 지금은요, 지금은 최근에 동향이 여기 미는 거지만 여기를 잇는 게 나아요. 여기 백돌이 워낙 많아서 지키면 차라리 이렇게, 아니면 뭐 한 칸 더 올 수도 있고. 그러니까 이쪽이 백돌이 많은 만큼의 흑도 이렇게 두는 게 낫습니다. 최근에 유행이라고 여기를 밀었는데 이거 늘고 나서 여기를 잇-, 잇고 나서 보니까 여기를 살았잖아요. 그리고 이렇게 모양을 갖췄는데 딱 지켜놓고 보니까 이게 생각보다 흑이 많이 당했습니다. 그러면 뭐 어떻게 둬야 되냐? 아, 요거 나중에 요거 하나만 할 건데, 예, 이쪽으로 쳐들어오는 게 낫습니다. 그래서 여기를 붙이면 이렇게 두고 끊으면 뭐 이쪽을 두는 것도 있고요. 아니면 요거 하나 해놓고 요거 하나 해놓고 어차피 그 요렇게 두면 이거 살아야 되거든요. 그때 여기를 둬서 요거를 맞게 한 다음에 여기를 뚫, 뚫어서 요쪽으로 둘 때 이렇게 젖히는 좀 큰 모양으로, 요쪽은 버리더라도 이런 식으로 우하기를 이렇게 좀 세력으로, 여기 흙 모양이 굉장히 좋잖아요. 요돌은 약간의 뒷맛이 있지만 이제 거의 버리는 거죠. 이런 식으로 두는 발상의 전환을 하는 게 조금 나은데, 이걸 안 하고 이거를 유행대로 하나 밀어 놓은 다음에 그 다음에 잇고 나서 한 칸 뛰어서 사니까 이거 살렸는데 시켜놓고 보니까 백이 이쪽이 다 안정이 됐고요. 좌변은 백 모양인데 우변은 흑 모양이 생길 기회가 없어졌죠. 그리고 나서 이 돌을 여기 푹 들어갔는데요. 지금 이 장면이 백이 상당히 좋은 장면이에요. 여기서 요 돌, 여기 아까부터 어깨 짚는 자리에 좋은 자리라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그 자리를 백이 지켜놓으면 흑이 이런 데를 붙여서 이 여기 이 백진영의 유일한 약점인 데를 공략해 오면 그냥 굴복을 해줍니다. 이렇게. 그리고 젖히면 이렇게 단수 치고 빠져요. 요거 한 방은 쉴 수 있는데 결국 이 돌 살려야 되잖아요. 그때 이런 식으로 하고 이렇게 두어 놓으면 초반에 백의 승률이 한 팔십칠 퍼센트 정도 됩니다. 한 네 집 반 좋아요.
백이 상당히 좋죠. 그러니까 이게 찔끔찔끔으로 아까 뭐 이런 게 조금 당했어요, 조금 당했어요, 여기 조금 당했어요. 근데 그게 누적되니까 어느덧 네 집 반까지 차이가 벌어질 수 있는 그런 장면인데, 여기서 이나경 초단이 좋은데 여기 조금 찝찝한 뒷맛이 있어. 그래서 이걸 선수로 둔다고 이렇게 뒀는데요. 그럼 다음에 이거 한 칸까지는 뛰어나야죠. 아직도 해결이 다 된 게 아니거든요. 그리고 여기 두면 이제 아까처럼 여기를 두어 오겠지만 이제 밑으로 받아서 이거 둬주면은 요것도 아직 한 세 집 반 정도는 좋아요. 한 집 정도 손해본 거죠. 아까처럼 제대로 두는 거하고 요 치받은 게. 근데 그거를 안 하고 여기를 다가오니까 사실은 흑이 이쪽으로 두는 게 더 좋은데 그거 안 하고 이렇게만 둬도 차이가 이제 뭐 한 집이나 한 집 반 정도까지 확 줄어들었습니다. 사실 뭐 한 집에서 한 집 반은 뭐 아까 네 집 반 이럴 때는 오 체감적으로도 어, 초반 포석에서 상당히 벌었는데 이런 생각이 들지만 한 집에서 한 집 반 우세하다 그러면 이거 뭐 별로 좋은 것도 <laughs> 백이니까. 그리고서 여기를 지켰는데 이 자리도 아, 요렇게 지키는 게 더 낫습니다. 예, 이렇게 지키면서 차이는 한 집까지 줄었어요. 그런데 이제 줄자마자 흑도 요렇게 둬서 이거를, 이게 좀 약간 제자리 걸음 같은 느낌이 있거든요. 이 대세 한 방, 대세점 한 방 얻어맞았죠. 그리고 지켰더니 유독 여기를 밀어서 이 흑도를 공격해 오는데, 어, 이게 공격을 참 잘합니다. 지켜놓고 뛸 때 요걸 두니까 여기를 두고 요거 줬잖아요. 그때 있고 이거 어쩔 수 없습니다. 그리고서 여기를 둘 때 흑은 이거를 당장 쳐놔야 돼요. 이 단수를 아끼는 거는 사실 좀 말이 안 됩니다. 여기를 쳐놓고 요렇게 이어주면 이것까지 치고 이렇게 쭉쭉 밀고 나가니까 이거는 이제 백이 너무 손해고요. 예. 이게 일로 단수 치면 백은 이쪽으로 이길 거거든요. 그래도 여기를 둬서 이걸 젖히면 단수 치고 이렇게 뭐 는다든지 이렇게 하면 여기 치중하는 게 별로 아플 게 없어요. 이렇게 되고 나면 여기를 늘면 이쪽 넉점이 다치잖아요. 그러면 여기를 이렇게 받는다면 여기 끊어서 이거는 뭐 흑이 못 싸울 게 없죠. 그러니까 이렇게 뒀어야 흑도 좀 아까 그 좀 많은 만회가 됐다 그랬잖아요. 만회가 된 게 좀 유지가 되는 건데 실제는 그거 고한 단수 하나 한 방 아끼고 여기 둬서 양단수 받아 이렇게 했더니 어 여기서 아 이나경 초단이 아주 날카로운 급수 한 방이 탁 날라옵니다.
지금은 상황이 다른 게 이걸 치면 지금 여기 쳐버리죠. 이거 따봐야, 아, 이거 따는데 이건 뭐 말이 안 되니까. 그러니까 그 틀, 단수 칠 틈이 없어요. 그렇다고 아까 양단수라고 말했던 여기를 양단수 치면요, 여기 있고 이거 따내면 이쪽 어디 두는 순간에 이 돌이 다 잡혔어요. 아무리 빵 따냄이 커도 이게 생으로 아홉 점이 열여덟 집에 주변 공백까지 따지면 거의 서른 집인데 빵 따냄 삼십 집이라고 진짜 삼십 집 실리하고 바꿀 건 아니잖아요. 이거는 이제 안 돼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두는데 여기 양단 거꾸로 백이 양단수를 쳤죠. 그리고 요거를 하나 미니까 받아놓고 여기서도 이제 이쪽을 이을 수는 없죠. 여기 나오면 죽으니까. 그래서 여기를 잇고 요렇게 되니까 백이 상당히 두터워졌습니다. 그리고 양단수를 칠 거야 했던 데가 한 점을 따먹고 살아버렸어요. 백이 다시 많이 좋아졌습니다. 아까 우세했던 것보다 더 좋아졌어요. 그리고 여기를 지키니까 이렇게 뒀는데 사실 이건 조금 과욕입니다. 여기 뒷맛이 나빠요. 요 정도로만 지켜도 백이 너무 좋습니다. 좋을 때 뭐 더 강하게 두는 경우도 있지만 요건 조금 의욕이 많이 앞서서 여기 뒷맛이 좀 나쁘게 남았습니다. 자, 그런데 김혜민 구단도 요수는 조금 안착이고요. 이렇게 붙여서 타이트하게 둬야 돼요. 불리하니까. 불리하니까 타이트하게 둬야죠. 근데 이제 여기서부터 요런 거 두는 거는 아, 이나경 초단이 잘 했는데 다시 요것도 뒷맛 나쁘니까 위로 올라오는 게 좋은데 끝내 집 때문에 여기를 둔 거잖아요. 그리고 요거 온 것도 다시 이나경 초단이 계속 강하게 두고 있는데 이렇게 상변을 백집으로 만드는 거 한 수로 집이 되는 자리잖아요. 이렇게 집을 지켜놓고 나면 여기는 하변은 흑집이 요거 단가고요. 귀로 뛰어들어오는 거, 그리고 중앙에도 그 여러 가지 허점이 많아서 이게 다 집으로 되기는 힘들어요. 그러니까 남의 집이 커 보이면 진다 그러잖아요. 백이 유리한데 남의 집이 커 보인다고 이렇게 강하게 둘 이유가 없어요. 근데 아, 이나경만 공격형이 아니라 김혜민 구단도 굉장히 공격형이거든요. 상대의 약점을 노리겠다고 이렇게 둔 수들이 오히려 백을 도와주는 결과가 됐어요. 이렇게 해놓고 뛰어들어오니까 사실 여기서도 지키는 게 더 좋습니다. 요거 한, 딱 들어왔더니 요걸 밀고 들어가고 붙이고 이렇게 됐을 때 여기 붙인 수가 아, 날카로운 반격인데요. 여기서 사실 백은 이렇게 두고 용기 있으면 또 뛰어 들어가던가 아니면 그건 좀 심하다 싶으면 여기 이어놓던가, 여기 두고 상변을 뛰어올 때 또 여기 이렇게 둬서 이렇게 두면 뭔가 걸렸잖아요. 이쪽은. 물론 여기 어디 들어오는 게 있긴 있는데 이쪽을 잡으면 이게 좋겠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둬야 되는데, 이게 젖히는 거는 당연히 해야 되는 겁니다. 근데 이거를 안 하고 늘어주니까 요 단수 한 방 맞을 때 이거 이어야 되거든요. 빈삼각을 둔 꼴이잖아요. 요게 좀 기세에 눌렸어요. 그래서 차이가 조금 좁혀지기 시작합니다. 근데 여기에서 백이 양보를 한번 해서 좁혔으면 흑이 그 기세를 좀 타야 돼요. 너무 강수로만 둘 게 아니라 요거 하나 둬서, 사실은 이제 이거 두면 인공지능 이거 받아주지 말고 강력하게 두라는데, 아마 이나경 초단이 아무리 아, 강수를 두는 기사라 할지라도 유리하니까 보통 이거는 이어져요. 그러면 요렇게 교환하고 요것도 교환하고, 그리고 여기 나가서 요런 잽을 계속 날리면서 추격전을 펼치면 여기 은근히 당하는 쪽도 상당히 짜증나거든요. 이렇게 두고 이렇게 두면 여기 상변에, 그러니까 백집이 날 것 같은 자리, 거기서 흑집이 오히려 더 많이 났죠. 이거 상당히 추격된 겁니다. 한 세 집 반까지 좁혀져요. 물론 아직도 백이 좋은데 이렇게 흑은 조금씩 조금씩 추격전을 펼치면 상대방도 위기를 느껴요. 어, 내가 아까 많이 좋았는데 지금 좀 이상한 거 아니야? 이런 생각이 들게 되는 거거든요. 근데 이거를 김혜민 구단이 한 방에 쫓아가겠다고 여기를 붙였더니 이거 뒤로 받고 여기를 둘 때 이렇게 두니까 이게 추격이 좀 힘들었어요. 사실은 여기에서 이거 둘 때 받고 여기 지켜야 되잖아요. 여기 약점이 있거든요. 끊어지는 게 있어서. 그때 들어왔는데 여기서 이거 들어오지 말고 이쪽 어디를 지켜놨으면은, 여기를 두던 뭐 이쪽을 두던 해서 지켜놨으면 이게 승률이 다시 백이 구십 퍼센트가 넘습니다. 근데 여기서 <laughs> 또 들어와요. 그랬더니 요거 하나 붙여놓고 여기에서 사실은 흑이 이렇게 끊어갔으면 역전일, 역전까지는 아니어도 이제 더 차이가 더 줄어들 수 있었어요. 근데 요거 안 끊고 지금 여기를 뒀습니다. 지금 당장은 아니에요. 근데 여기를 두니까 연결해야죠. 이제 요거는 요렇게 나가면은 안 끊어집니다. 여기 선수니까. 그래서 여기를 들여다봤어요. 자, 여기가 중요한데 내 돌은 연결해야 된다잖아요. 바둑은 내 돌은 연결하고 상대방 돌은 끊는다. 이게 기본이니까 연결해야 돼요. 여기 이제 좀 괴롭긴 한데 여기를 들여다보고 여기를 뚫어서 끊으면 이쪽 귀는 살아요. 그럼 이 두 점이 살아가려면 이런 데 둬야 되거든요. 여기 끊기는 게 있으니까 여기에 두는데 받아놓고 아직도 끊기는 게 있죠. 요렇게 둡니다. 그리고 연결하면 요거 끊을 수는 없고 여기 단수가 되니까. 그러면 이제 그 백이 요쪽 살고 좀 많이 깨졌으니까 요런 걸 둘 수는 있는데, 여기 두면 이거 이을 수는 없죠. 여기 끊기니까. 그러면은 여기를 잇고 따면 여기 있고, 요렇게 해서 서로 살아가는 모양이 돼요. 이렇게 해놓고 그러니까 다 살았잖아요, 백이. 이쪽에서 끝내기를 해가면 이거 반면 승부입니다. 여기는요, 요렇게 두면 여기 있고 이걸 끊는 거는 이 패가 되는데, 백은 여기서부터 자체 패감으로 뭐 쓸 수 있는 게 너무 많아요. 그래서 이거는 흑이 안 됩니다. 오히려 더 많이 지는 꼴이에요. 그러니까 이 패는 못 들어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요렇게 됐다 치면은 반면으로도 백이 괜찮다 하는 얘기가 나올 정도로 많이 좋은 건데, 이걸 안 잇고 여기를 안 잇고 이렇게 반발했더니 반박의 개가바둑 같이 됐습니다. 자, 여기를 붙이고, 근데 여기 붙였을 때도 요 치받은 수로는 요렇게라도 젖혀서 이을 때 여기 있고 끊으면 여기 연결, 그리고 여기 젖히면 요렇게 돼서 요쪽 살고, 이 백대마를 잡으러 오면 이 꼬랑지 버리고, 꼬랑지 너무 크긴 합니다만 이런 식으로 둬서 아래라도 살자. 이렇게 뒀으면 아직 백이 조금이라도 좋아요. 여기서 이쪽을 끊어 먹으면 뭐 이런 식으로 둬서 이거 끊어 먹으면 이렇게 도 살면 음, 이건 조금 더 좋고요. 만약에 백이 흑이 이렇게 변을 지키면 이것까지 있고 요거 이을 수 있거든요. 이쪽에 선수되는 게 있으니까 이렇게 하고서 살렸으면 한 한 집 반 좋은 게요. 요렇게라도. 그래서 아까 대우세에서 조금 많이 줄었지만 그래도 약간이라도 우세한 걸 지킬 수 있는 장면인데, 실제는 치받았거든요. 그랬더니 있고 여기 안 뚫을 수 없죠. 여기 끊으니까 이 전체가 끊겼는데 이게 상당히 그 곤란합니다. 집이 없어요. 그리고 여기는 아까처럼 이런 게 찝혔을 때 버리기에는 여기 이쪽까지 덩치가 있어서 식구가 들어갔고 못 버려요. 그러니까 이게 백돌이 무거운 거죠. 그래서 사실 이때는 일 차 역전이 됐습니다. 근데 역전이 됐을 때 요걸 뒀을 때 여기 하나 선수하고요. 요것도 사실은 아, 백이 이렇게 받는 게 좀 나은데 여길 받으니까 요거 들여다보는 것까지 들어서 점점 점점 더 위험해지고 있는데요. 여기서 요거 밀고 들어간 거 사실은 이쪽부터 하는 게 원래 수순인데 거의 똑같아요. 이렇게 받으니까 요 자리를 둬서 패를 들어가면 이거는 진짜 일방적으로 백만 곤란한, 아까는 뭐 쌍방간에 뭐 그런 게 있었지만 요 자리가 크게 선수니까 백만 곤란한 패거든요. 그러면 요거 선수한 다음에 받아야 돼요. 이때 여기를 집어서 옥집으로 만들어 놓고 요 흑돌은 여기와 여기가 맛보기로 살아 있습니다. 자, 여기를 옥집으로 만들어 놓고 이 백대마를 향해서 총 공격하는 건데, 여기가 아까 끊는다는 거 있었잖아요. 여기 끊어서 공격을 했으면 백이 받기가 상당히 난감합니다. 요 흑돌, 백돌이요. 이런데 어디 치중하는 뒷맛도 있고 그래갖고 상당히 시달려야 되고, 이쪽이 흑돌이 더 강화되면 정말 치중해서 다 잡으러 가는 수도 있어요. 그래서 여기를 끊었으면 일 차 한 두, 역전돼갖고 흑이 오히려 한 두 집 정도 좋은데, 어차피 위협해서 얘만 공격하면 된다라고 생각하고 여기를 뒀더니 이거 그냥 쳐서 반격을 해버립니다. 사실은 여기서는 요거 원래 따놓고 두는 게 더 좋아요. 따놓으면 이거 거의 받아야 되거든요. 있는 게 선수가 되니까. 있는 게 선수가 되면은 예를 들어 이쪽 어디를 뒀다가 이거 있는 거 선수가 돼서 뭐 이쪽을 둔 게 있으면 여기 따내고 집 내는 거 여기하고 맛보기가 되니까 이거는 뭐 완전 흙이 개털 닥쳤던 게 뭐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는 아, 이걸 따내야 되는데 이거 단수 친 것도 날카로운 반격이에요. 요거 입고 있기에는 모양이 너무 나쁘잖아요. 그래서 여기를 단수 쳤는데 따내니까 어이구 백이 집으로 상당히 벌었습니다. 그리고서 요걸 막고 이게 자세를 잡았는데 사실은 지금 이렇게 사는 게 제일 깔끔해요. 요거 따내고 사는 거하고 여기 집 내고 사는 거 뭐 이런 걸 보는 거죠. 근데 이렇게 도, 도, 그 실전처럼 둬도 충분하다. 그러니까 안 잡힌다 라고 생각한 것 같고요. 여기에서 음, 요거를 두고 하변을 이렇게 뚫어서 이제 사는 모양이 얼추 나왔죠. 여기 두고 여기를 끊고 이렇게 되니까 요것도 선수하고 여기까지 선수하고, 자, 여기까지는 백도 잘 했어요. 그러면 이게 이제 사는 거 보장받기 위해서 요거 하나 따놓고 미리 요거 이제 후수 한 집짜리만 있으면 여기 한 집은 선수 한 집이 확보가 돼 있는 거고 후수 한 집, 후수 한 집이 맛보기로 살아있으니까 이렇게 끝내기를 하면은 이게 백이 상당히 이겼습니다. 그러면 이제 흑이 바둑이 불리하니까 이거 뭐 어떻게 하면 안 하면 안 되니까 이걸 두고 예를 들어서 이거 여기를 움직여 갖고 뭔가 좀, 음? 예, 이쪽을 좀 괴롭히는 걸 해보겠다고 하면요, 이걸 뚫어요. 그럼 여기 둘 때 이것까지 다 하더라도 결국은 이렇게 되면 이 백대만은 요 따는 거하고 여기도 사는 거, 요것도 선수니까 이제 한 집, 여기도 사는 게 맛보기로 살아있는 거거든요. 그러면은 이거는 흑이 좀 곤란해요. 이거 어떻게 할 겁니까? 이, 이, 이 흑대마. 여기를 두면 이렇게 뛰어서 이 흑대마도 공격당하잖아요. 여기 단수 쳐서 사는 거랑 수상전 쉽지 않죠. 그래서 여기를 둬서 이렇게 끝내기를 해놨으면 백이 넉넉한데, 물론 이제 이거를 했을 때 흑도 이쪽 안위를 돌보고 살면 그냥 무난하게 지는 그런 바둑이 되는 거죠. 근데 이걸 놓치고요. 지금 갑자기 여기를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여기를 둬서 이 흑대마를 공격하겠다고 한 거거든요. 여기서부터 김혜민 구단이 놀라운 반격을 합니다. 자, 여기를 두고요. 사실은 여기서도 백이 빨리 이쪽을 그 보강을 해야 되는 건데 굉장히 시달리는 게 많거든요. 요걸 둬요. 요거는 이제 이렇게 받아주면 요쪽도 있고 뭔가 끝내기로 득보고 하겠다라는 건데 이걸 안 받아주죠. 안 받아주고 이거 선수하고 그리고 올라서니까 요렇게 해서 이거 살아야 되는 거거든요. 백대마가 이렇게 사는 동안에 이렇게 선수했습니다. 요거 하고 여기까지는 해서 이제 살기는 살았는데 여기하고 여기 이제 맛보기로 살긴 살았는데 이쪽을 둬서 이렇게 되니까 여기는 뚫었어요. 근데 흑도 여기 받아주고 살았죠. 살 때 여기를 뚫어놓고 여기 이런 데를 두니까 굉장히 바둑이 미세해졌어요. 아까는 그 뭐 많이 줄이면서 뭐 백이 넉넉하게 이겼다 그랬는데 흑이 이대마가 깔끔하게 선수로 살아오면서 네 돌만 살아오면서 백대마를 공격한 거로, 그리고 여기 끝내기도 이렇게 크게 하게 되니까 상당히 미세합니다. 여기도 지금 이렇게밖에 못 받고, 여기서 이제 조금 아쉬운 부분은 요거를 미리 하나 붙여놔서 응수를 물어봤으면 조금 더 되는데 이렇게 되고 나서 보니까 이게 좀 차이가 좁혀지다가 말았어요. 그래서 반집까지는 아니고 그 뭐 반집 안팎 한 집 정도 불리한 상황에서 여기서 이걸 두고 계속해서 그 김혜민 구단이 타이트하게 쫓아가고 있습니다. 이게 이나경 초단도 유리한데 막 미세해지고 있으니까 불안한 거예요. 사실 여기에서 요거 먹여친 수는 약간 실수예요. 그 이렇게 나왔잖아요. 그래서 실수입니다. 그냥 받는 게 차라리 나아요. 이쪽으로 막는 게. 이렇게 둬갖고 이게 된 게 집으로 득이 없습니다. 그냥 막는 거, 백집이 줄어드는 거랑 흑집이 줄어드는 거랑 하면은 오히려 차이가 더 손해입니다. 그래도 어쨌든 계속해서 요런 끝내기 다 하고 하니까 아, 많이 미세해졌어요. 근데 이제 이나경 초단이 잘했다라는 거는 그렇게 미세해지고 하는 가운데에도 역전을 안 당했다는 거예요. 아까 이제 한번 역전 당했던 적은 있었습니다만 끝내기로 들어와서 상대방이 대선배가 막 이제 백전노장이잖아요. 끝까지 물고 늘어지면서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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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격해 오는데 그거를 버텨서 사실은 한 집 반 정도 되는 거를 요 마지막에 또 한 집을 더 손해봐서 이제 반집 승부가 됐거든요. 근데 그 반집을 지켰다는 게 중요합니다. 왜 마지막 순간에 다 둬놓고 한 집을 손해봤어가 중요한 게 아니라 반집을 지켰다는 게 중요한 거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대선배 김혜민 구단을 이기고 이나경 초단이 여자 바둑리그 데뷔전에서 승리를 장식합니다. 그래서 팀의 주장 김은지 구단이 빠졌는데 팀한테 승리를 안긴 그 바둑이 됐다고 봐야죠. 상대의 주장을 잡았으니까. 자, 이 바둑을 이기면서 이나경 초단은 이제 감독님한테 주목을 받았겠죠. 그렇게 돼서 원래 후보는 사지명이니까 사지명은 잘 대회에 못 나오는데 그 이 라운드에도 바로 출전하게 오더에서 받았습니다. 팀에서 패했던 이슬주 선수가 빠지고 어, 이 라운드 일 경기에도 당당히 일 국에 출전을 하는데 이번 상대는 스미레를 혼나줬던 김나, 김다영 선수하고 대국을 하는데 과연 아, 스미레는 혼났는데 나는 안 혼나 하고 김다영 선수하고 바둑을 어떻게 둘지 그 바둑도 굉장히 궁금합니다. 이나경 초단이 스미레보다 한 살 많다 그러지만 이나경 초단은 그 이천팔 년 십일월생인가 그러고 그 스미레는 이천구 년 삼월생인가 그래서 사 개월밖에 차이가 안 나요. 그렇기 때문에 이걸 굉장히 우리나라에서 여자 바둑리그 완전 꿈나무 강타자가 등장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고요. 아주 기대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 바둑에 여기 뛰어들어오는 수 요거 하나는 우리가 알아둬야 됩니다. 그리고 이걸 붙여올 때 여기 늘고요. 요걸 막으면 이건 이어야 돼요. 이렇게 되면. 그러면 이게 이제 백의 최선입니다. 백의 최선이 여기를 뛰어서 이건 살려야죠. 그때 여기를 뚫고요. 요걸 살리는 게 아니에요. 버린다고 생각하고 여기를 뚫고 백이 이쪽으로 두면 요거 붙여서 살려서 싸웁니다. 그렇기 때문에 백도 안전하게 잡으려면 여기를 그냥 뛰는 건데 이때 이걸 버리고 여기 두고요. 여기 둬서 요 귀의 흑도를 백이 거의 잡았다 했을 때 이렇게 붙여서 이쪽 모양을 하면은 차이가 상당히 좁혀집니다. 이런 발상의 전환을 우리가 할 수 있으면 고수가 되는 거예요. 김혜민 구단이 사실은 아, 출산 때문에 좀 바둑을 쉬었잖아요. 그러느라고 이런 걸 못 봤지 아마 김혜민 구단이 원래 계속 승부를 했다면 승부사라면 이쪽 이런 진행은 아마 볼 수 있었을 거예요. 그리고 이제 요게 인공지능이 알려준 최선의 진행이라면 아마추어의 관점, 아마추어의 관점에서는 어떻게 둘 것 같으냐. 제가 아마추어니까 아마추어는 이렇게 상대방이 버텨오면 보통 못 넘어가기 여기를 치받을 것 같아요. 제 생각에 저라면 여기를 치받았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흑이 여길 나가서 이렇게 단수를 치고 이렇게 먹어요. 물론 이렇게 되고 여길 끊으면 이 두 점은 잡힙니다. 근데 아까 무슨 차이가 있죠? 백은 요 두 점은 확실하게 잡혀, 잡았지만 요 석점이 아직 그냥 잡혀 있는 게 아니에요. 좀 숨이 남아 있잖아요. 여기 더군다나 백이 뛰어나와 있는 것도 없고. 그래서 이게 훨씬 흑이 이득입니다. 다음에 이제 흑은 요거 하나 해놓고 이쪽을 역시 두면 차이가 한 치까지 줄어들어요. 그러니까 요, 요 수순, 어, 지금 내 모양이 이쪽이 좋을 때는 버릴 줄 알아야 된다. 이게 프로도 아니지만 아마추어들도 버리는 실력만 탁 늘릴 수 있으면 이제 뭐 최선을 한다면 여기를 두는 거지만, 이렇게 할 때 요걸 뚫어서 이걸 버리고 요걸 버리고 이렇게 딱 내 모양을 하는 거. 이거 하나만 알아두면 어우, 왜 이렇게 잘 둬? 고수인데? 이런 얘기를 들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요거 하나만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영상 마음에 드셨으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